먼저 현대글로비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SL님께서 댓글 주셨는데요. 두 분 너무 재밌게 방송해 주셔서 잘 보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 분석 부탁드립니다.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 현대글로비스 오늘 시가는 17만 9천 원에서 시작을 해서 18만 2,500원에서 지금 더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3.39%까지 올라줬는데요. 현대글로비스 한마디로 먼저 얘기해 주세요.
글로비스가 버텨야 정회장이 산다.
오늘 뭔가 말투가 뭔가 약간 도사님 같으세요. 살짝. 예.
어허, 자, 여러분들 혹시 미래가 불확실하십니까?
<laughs>
저한테 복채 10,000원만 내시면 여러분들의 미래 앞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전문가님? 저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저도? 내 눈을 바라봐, 넌 미래가 보일 것이고.
<laughs> 누군가 막 뭔가 오버랩 되네요.
<laughs> 그런 거에서, 이거 말고 그걸로 해서 한번 돈을 벌어봐야겠습니다.
네. 아, 부업을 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네요.
예. 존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전업으로.
예, 네.
<laughs>
옆에서 같이 보조로 <laughs> 뱅커님 보조로, 복채가 적어!
보조로. 네.
이렇게
수익은 어떻게 나누실 건가요?
6대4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대4, 제가 6인가요?
<laughs>
<laughs>
내 눈을 바라봐. <laughs> 욕심도 과하시네요. 네. 자, 이 글로비스 상당히 중요한데요. 현대 10대 그룹 중에 순환출자 지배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 현대차가 그룹이 유일하거든요.
네.
빨리 그 지주사로 전환하는 것이 이 기업의 지금 중요한 과제인데요.
네.
그 키가 바로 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그래서 정 회장이 그 지배력을 유지하면서 매각할 수 있는 주식이 요 지분 가치를 좀 가장 큰 곳이 바로 이 현대글로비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승계 작업이라든가 지배구조 완성을 위해서 이 현대글로비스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지금 안 빠지고 계속 잘 올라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글로비스가 잘 살아야, 주가가 많이 올라가야 우리 정 회장님 <laughs> 이제 회장님 되셨는데
네. 아. 예. 네. 화색이 도실 텐데, 그쵸? 예.
지배구조를 좀 완성시키는 것이 상당히 좀 중요한 과제인데요.
네.
아무래도 요게 현대글로비스가 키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주가도 많이 올라가지고 있고 요번 장에도 떨어지지 않고 계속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차트를 보면서 우리 <laughs> 뱅커님 과연 투자할 만한 기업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좀 알아봐 주세요. <laughs> 네.
자, 현대글로비스. 자, 너무 잘 올라갑니다. 지금 보면은요, 코로나19 때 주가 잠깐 멈추지 하다가 계속 올라가죠. 5월, 6월, 7월, 8월 완만이라도 계속 올라가 주면서요. 현재 지금 8만 원대 주가가 22만 2천 원까지 올라줍니다. 뭐 굉장히 좀 많이 올라주고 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대그룹 그 지배구조의 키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주가 안 빠질 거라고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만 이제 22만 원 2천 원 너무 많이 올라갔죠. 8만 원부터 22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요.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은 필수다. 조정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요. 다시 올라주죠. 다시 올라줍니다. 이게 지금 지배구조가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계속 얘기가 나와주고 주가 방어, 강을 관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주가 앞으로 만약에 매수했다면 그냥 가져가시는 거고요.
이거를 지금 만약 신규 매수로 하신다 그러면 한 18만 원대, 한 17만 원대 요 부분에서는 주가가 좀 움직인다 그러면 한번 매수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앞에 22만 2천 원. 자, 주가 지금 많이 올라가서 윗꼬리 달리기 했는데요. 거래량도 너무 많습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 거래량이 증가 좀 할 때 좀 매수하셔도 좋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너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 다만 이 주가가 저점을 올라가는 과정, 이 고점을 향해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건 너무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단기로 매매하신다 그러면 거래량이 터질 때 매매하시고, 아니면 그냥 18만 원, 17만 원대 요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좀 매수하셔도 좋지 않을까 좀 예측해 봅니다.
네, 지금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